안녕하세요. 스마트 등산교실 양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정민입니다.
네, 이곳은요, 1년 내내 전천후로 빙벽 등반을 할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코오롱 등산학교 교육센터 인공빙벽 등반장입니다. 선생님, 이곳이요, 세계 최대 규모가 맞나요?
네, 세계 최대 규모 맞습니다. 높이 20m로요.
네.
전천후로 빙벽 등반을 즐길 수 있는 기네스북에 올라간 아주 유명한 곳이죠.
와, 정말 밖은 여름인데요. 이곳은 정말 한겨울이에요. 입김이 너무 추운데요. 저희가 여기를 찾은 이유는요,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내용이요, 동상의 예방과 대처이기 때문인데요. 선생님, 그런데 이 히말라야 등반을 하는 산악인들이 동상에 걸려서 이렇게 큰 고생을 하고 또 신체 일부를 이렇게 손상을 입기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동상사고가 별로 없지 않나요?
네, 우리나라 겨울은요, 히말라야 못지않게 춥기로 유명합니다.
아, 네.
사실 히말라야는요, 위도가 한 28도 정도로서 아열대성 기후를 띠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발 한 6,000m 정도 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겨울 추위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겨울 추위는요, 6.25 전쟁 중에 미군들이 동상 때문에 큰 고생할 정도로 아주 혹독하기로 유명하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겨울에서도 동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선생님, 저도요, 추운 겨울에 손발이 얼어서 고생한 적이 있는데 이것도 동상인가요?
네, 그것도 초기 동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상, 무슨 뜻이죠? 바로 동이란 것은 얼을 동자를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동상은 말뜻 그대로 하면은 신체 조직의 일부가 얼어서 입는 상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과연 자기 신체 일부가 얼어서 이렇게 얼을 정도로 방치하는 바보는 없겠죠?
그렇죠. 이 손가락이 샤베트처럼 이렇게 변해서 얼었다는 건데, 아, 그런 사람 없을 거예요.
예. <laughs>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히말라야 등반가들도요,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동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장갑도 여러 켤레 끼고요, 항상 보온에 대비를 철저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상을 입는다는 것은 결국 얼어서 동상 걸리는 것이 아니란 얘기죠.
네, 그러네요. 얼어서 이렇게 동상이 걸리는 게 아니네요.
예, 실제 얼어서 동상 걸리는 경우도 간혹 있긴 있어요.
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은 그렇게 얼어서 동상 걸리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추운 환경에 노출됐을 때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해서 이제 신체 조직이 상해를 입는 것이죠.
아,
자, 추운 환경에 노출됐습니다. 겨울철에 등산하는데 체력도 많이 사용하고, 그런데 우리 몸에 예비 체력이 이렇게 없는 상황에서 오랫동안 우리 몸은 체온 유지를 잘 하도록 해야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 체온 유지할 에너지가 부족하다면은 우리 몸은요, 깜짝 놀라서 그 부족한 에너지를 가지고 오랫동안 아껴 써서 체온을 오랫동안 유지를 해야 생명 유지를 잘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부족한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하는 에너지를 긴축해서 사용하는 비상 방어 시스템이 작동되는 거죠.
그렇죠. 에너지를 아껴서 사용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부족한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은 바로 혈액순환에 있습니다.
아,
우리 몸 전체에 혈액을 잘 공급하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중요한 장기가 있죠. 네, 중요한 부위.
네.
바로 먼저 머리. 네, 그리고 요 심장이라든지 이렇게 주요 장기, 주요 장기에만 혈액을 공급하고 사실은 생명을 유지하는데 크게 중요하지 않은 부위들이 있어요.
짱. 네. 네.
사실 이런 부위들 귀 없어도 살 수 있죠.
네. <laughs> 가장 말단? 네, 그렇죠.
<laughs> 예.
<laughs> 네.
손가락 없어도 사실은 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 유지에 크게 중요하지 않은 장기부터 혈액순환 공급을 차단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에너지를 혈액순환 범위를 좁히니까 바로 에너지가 절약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추울 때는 꼭 손끝, 발끝부터 이렇게 시려오는 거였네요.
그렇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방법으로 말단 부위부터 말초 혈관을 수축시켜 나가는 것이죠.
네. 네.
즉, 요 손끝 발끝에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니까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조직이 이제 괴사를 하기 시작하는 건데, 예전에 가끔 그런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지혈을 한다고 고무줄 같은 걸로 꽉 묶죠.
네.
그런데 너무 오랫동안 묶어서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가지고 점점 파래지고 새까맣게 죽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었죠.
맞아요.
네, 그런 상황처럼 인체는 말단 부위를 이제 포기하면서 자기 희생을 치르면서 생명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아, 꼭 그거 같아요. 도마뱀이 이렇게 위급 상황에 놓이면 꼬리를 탁 자르고 도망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상황 같네요.
예, 꼬리보다 자기 몸이 더 중요하니까 포기하고 도망가는 거죠.
네. 네.
네, 결국 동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보온보다 체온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적절한 보온도 해야겠지만은 항상 힘을 절약하고 무리하지 않는 등산을 하고, 그리고 알맞은 식품 섭취 등을 통해서 에너지 관리를 잘해서 예비 체력을 잘 간직해야 추운 환경에서도 체온 유지를 잘 할 수가 있고 또 동상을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아, 정말 지금 말씀해 주신 게요. 그동안 저희 스마트 등산교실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요, 선생님, 어떤 증세가 나타났을 때 내가 동상에 걸렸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처음에 이제 동상이 걸리게 되면은 피부가 차갑게 되죠. 냉각된다고 그러죠.
네.
예, 그리고 이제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좀 더 심해지면은 피부가 끈적이는 느낌?
아, 끈적이는 느낌이 나요?
그런 느낌이 난다고 그래요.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색깔은 처음에는 이제 붉은색을 띠다가 그리고 흰색으로 바뀌죠.
네.
그리고 노란색으로 바뀌면 더 심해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물집이 잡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청색으로 변하고 더 심해지면은 검정색으로까지 이제 새까맣게 죽기까지도 하는데, 예, 그거는 이제 굉장히 심각하고 자칫 절단해야 되는 정도까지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굉장히 심각해진 상황이네요. 아. 그럼 지금 방금 말씀해주신 이 동상들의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떤 방법으로 처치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동상의 진행 정도에 따라 그 대처 방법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절대로 문지르거나 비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요? 추우면은 막 문지르고 비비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약해진 조직이 더 빨리 손상을 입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리한 자극을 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동상의 대처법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체온을 높여주기 위해서 빨리 소화 흡수될 수 있는 식품을 공급하는 것이 좋겠죠.
선생님, 따뜻한 꿀물 어때요?
예, 꿀물 있으면 참 좋겠죠.
네.
없으면은 따뜻한 설탕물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렇게 딱 생각나는 게 모닥불인데, 이 모닥불을 쬐는 것은 어떤가요?
네, 모닥불 쬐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더 위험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얼은 조직이 갑자기 뜨거워지면서 더 심한 손상을 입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뜨거운 것을 만져서도 안 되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미지근한 물에 동상에 걸린 부위를 담그는 건데 온도는 37도에서 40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런데 그 온도 체크를요, 동상 걸린 부위로는 체크할 수가 없죠.
네. 그쵸.
예, 감각이 없으니까.
감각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온도 체크하는 방법은 팔꿈치를 담궈봐서 미지근함을 느낄 정도로 체크하는 것이죠.
아. 그러면은 언제까지 그 미지근한 물에 담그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동상에 걸린 부위가 따뜻해질 때까지, 그리고 따뜻함을 느끼는 감각이 살아날 때까지 담그는 것이죠. 예.
네.
그리고 또 주의할 것은요, 그렇게 담그는 과정에서 그 물을 담근 용기를 잡거나 또는 바닥에 동상에 걸린 부위가 닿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왜 그렇죠?
예, 그 용기는요, 실제 물보다 더 뜨거울 수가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갑자기 뜨겁게 되면 동상 걸린 부위가 손상을 입게 되고, 그리고 또 바닥은 또 물의 온도보다 더 많이 차가울 수가 있어요.
맞아. 아.
그래서 그런 부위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죠.
아까요, 선생님께서 이 동상이 심해지면 물집이 생긴다고 했는데, 그럼 그 물집은 터트려야 되는 건가요?
네.
그냥 놔둬야 되는 건가요?
물집은 절대 터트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2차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네.
동상에 걸린 부위는요, 건조한 살균이 된 붕대 같은 것으로 부드럽게 감아주는데, 손가락 사이, 발가락 사이에는 솜이나 거즈 같은 걸로 살짝 띄워준 다음에 감아서 보온을 잘하고 신속하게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요, 동상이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는 지금 말씀해주신 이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서요, 빨리 처치를 하시고 좀 심각하다 싶으면은요, 얼른 병원으로 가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오늘 동상에 대해 새로운 것을 많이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동상은요, 이렇게 얼어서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추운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생존에 필요한 이 체온 유지를 위해서 신체 말단부터 혈액 공급을 차단할 때 동상에 걸린다고 합니다. 결국은 스마트 등산교실에서 강조하는 에너지 관리가 기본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동상의 예방과 처치 잘 기억하셔서요, 건강하고 안전하고 스마트한 등산하시길 바랄게요.